갤럭시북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루츠 65W Gan PD PPS 초고속 충전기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 최대 65W의 강력한 출력으로 노트북, 태블릿, 스마트폰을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스트레스를 덜어줍니다.
Artlist.io.
발열 억제 설계로 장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이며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C2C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객 대응이 뛰어나고 국내 생산으로 빠른 AS가 가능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제품을 선택한 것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루츠 충전기로 스마트한 충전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